윤석열 전 총장 역시 갈등은 없다면서도 토론회를 참석할지 말지는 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대신 세불리기로 일 등 주자의 힘을 과시하는 모양새입니다. 조영민 기자가 이어갑니다.
윤석열 캠프는 토론회 참석과 관련해 말을 아꼈습니다. 장제원 총괄실장은 채널A와의 통화에서 어떤 기준과 방식으로 토론회를 열겠다는 건지 설명이 있어야 참석 여부를 말할 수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또 다른 캠프 관계자도 최고위원들 중에도 토론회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냐며 십칠 일 최고위 결정을 지켜봐야 한다고 했습니다.
다른 또 후보들과 또 당의 그 뭐 최고위 그리고 또 저희 캠프의 입장 등을 좀 종합해서 저 결정하도록, 늦지 않게 결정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네.
윤 전 총장은 토론회를 둘러싼 갈등에는 선을 긋고 추가 영입 인사를 발표하며 당내 세력 확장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. 오늘은 국토부 출신인 재선의 송석준 의원을 기획본부장 겸 부동산 정책본부장에 임명하는 등 현역 의원 여섯 명을 추가로 영입했습니다. 이상일, 백승주 전 의원도 캠프에 합류한 가운데 캠프 측은 추가 영입도 예고하며 윤 전 총장에 대한 당 안팎의 지지가 공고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채널A 뉴스 조영민입니다.